안녕하세요. 소규모 주택 관리비 투명화를 위해서 원룸, 오피스텔 등 소규모 주택의 정액관리비 내역을 세분화하여 광고하도록 기준을 개정했습니다. 이번 개정에 따라 10만원 이상의 정액관리비가 부과되는 경우에는 일반 관리비와 전기, 수도료, 난방비 등 사용료, 기타 관리비로 구분해서 세부 비목을 일반 관리비, 전기료, 수도료, 가스 사용료, 난방비, 인터넷 사용료, TV 사용료 등 구체적으로 표시하고 광고를 해야 됩니다. 위반 시에는 단순 관리비 내역 미표기 등은 50만원, 허위, 거짓, 과장된 관리비 표시 광고는 500만원 과태료가 있는데 24년 3월 31일까지 6개월간은 계도기간을 두고 운영합니다. 세부 기준 개정 내용을 보면 개정 전에는 관리비는 공동주택관리법 제23조에 따른 관리비의 월평균 액수를 표시하되 그 외의 비목이 포함된 경우 그 내용을 표시해야 된다. 다만 주택법에 따른 주택 이외의 건축물은 관리비를 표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예로 다세대주택의 경우 관리비 매월 4만원, 수도료 매월 1만원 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개정 후에는 준주택을 포함시켜서 고시원이나 오피스텔도 관리비를 표시하게 하였고, 관리비가 10만원 이상 정액으로 부과되는 경우에는 청소비, 경비비, 승강기 유지비 등 일반 관리비, 전기료, 수도료, 가스 사용료, 난방비, 인터넷 사용료, TV 사용료, 기타 관리비로 구분해서 비목별 금액을 표시해야 되는데, 다만 중개 의뢰인이 관리비 세부 내역을 제시하지 않는 등 사유로 개업공인중개사가 비목별 금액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비목별 금액을 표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정액이 아닌 경우에는 관리비의 월 평균 액수를 표시하되 과목에 따른 비목이 포함된 경우 그 내용을 표시해야 됩니다.